안녕하세요. 놀라운 논란의 미스터 논란입니다. 양민혁 선수 관련된 소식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민혁 선수의 데뷔전이 예고된 대로 그대로 일어났습니다. 에, 램파드 감독이 선발 출전을 시킨 것인데 경기는 아쉽게 졌지만 양민혁 선수에 대한 호평이 굉장히 많거든요. 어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지 바로 들어가 보시죠. 경기 삼십오 분 장면, 이 장면은 양민혁 선수가 이제 코벤트리에 왜 영입되었는지를 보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었습니다. 직접적으로 수비수 세 명을 달고 들어가는 모습, 그리고 결국에는 끝끝내 슈팅까지 보여주는 요 모습이 사실은 코벤트리가 양민혁 선수를 원했던 이유 중에 하나인 것이죠. 굉장히 역동적이고 그리고 무언가 변수를 창출해낼 수 있는 그런 선수인 것입니다. 양민혁 선수의 순간적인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몇 명을 달고 있어도 자신감 있게 슈팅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이 기본적으로 램파드 감독의 눈에 든 것이죠. 그리고 이뿐만이 아니라 양민혁 선수는 또 수비적으로도 굉장히 좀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주었는데 굉장히 빠르게 수비에 가담하면서 상대방의 공을 빼앗는 모습이 생각보다 꽤 자주 나왔고 리커버리 횟수도 제가 이제 경기를 보면서 굉장히 양민혁 선수 열심히 뛴다, 수비 가담을 잘해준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잘 뛰었습니다. 물론 이제 경기를 보면서 아, 너무 많이 뛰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을 했는데 칠십 분 때 이제 양민혁 선수가 교체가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협의돼 있던 부분으로 보이고 양민혁 선수가 이제 뛰어서 내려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문제는 이 이후에 터졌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이게 꼭 코벤트리 시티의 문제라고 이야기하긴 좀 그런데 이제 이 수비가 공을 걷어내는 장면, 바깥쪽으로 이제 공이 나왔는데 이 상황에서 이제 스토크 시티가 공을 잡았을 때 바로 발리 슈팅을 보여줬거든요. 근데 이 발리 슈팅이 기깔났습니다. 진짜 엄청난 포물선을 그리면서 그러면서 이제 골망을 흔들어 버렸고 거의 뭐 월드 클래스 슈팅이었는데 이게 들어가면서 경기가 일 대 영으로 끝나버리게 되었습니다. 이게 진짜 냅다 찼거든요. 냅다 찼는데 이게 낙차가 꽤 큰 공이 되면서 골키퍼를 넘어가지고 이제 들어가 버리는 엄청난 발리 슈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원더 클래스 골을 끝으로 스토크시티가 일 대 영으로 이기는 모습을 보여줬고 배준호 선수도 이제 교체 출전을 했는데 마지막에 이렇게 two shot이 잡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이제 한국 선수들 중에 한 사람이 올라가는 거니까 어떤 팀을 응원해도 됐지만 기본적으로 양민혁 선수가 이제 코벤트리에서 어떤 활약을 앞으로 보여줄지 좀 기대할 수 있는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어, 코벤트리 시티 팬들의 반응을 보면은 뭐 일단 기본적으로 리그에 집중하면 되지 않냐. 그러니까 좀 크게 개의치 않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고요. 그리고 골이 너무 대단해가지고 그런 골이 터지면 뭐 질 수밖에 없지만 이제 리그에 집중하자. 그러니까 에프에이컵이 지금 하부 리그 팀들에게는 얼마나 의미 없는 경기인지가 좀 느껴지는 그런 대목인데 여하튼 뭐 우리 경기에 집중하면 되지. 리그에 집중하면 되지. 리그 경기가 스무 개나 남았거든요.
일단 긍정적인 면에 보면은 에세랑 양 look quality. 양민혁 선수가 굉장히 좀 질 좋은 선수로 보인다. 에세가 오른쪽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 그리고 중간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줬다고 하는데 어, 중간 쪽에 있을 때 좀 더 좋은 모습을 많이 보여준 것 같기도 하고 양민혁 선수 굉장히 잘했고요. 다른 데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뭐 컵이랑 그리고 리그 이런 것들 봤을 때 리그에 좀 집중해야 되는, 그러니까 스쿼드가 좀 얇아서 문제였던 그런 팀이었는데 뭐 잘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어, 일단 기본적으로 좋은 것, 좋은 것은 양이랑 에세 이 두 선수가 어, 들어와가지고 굉장히 팀을 좋게 변화시키고 있다. Impressed with both Yang and 에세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에세 선수는 양민혁 선수와 함께 이렇게 오게 된 선수이고 에세 선수는 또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온 선수이죠. 일단 기본적으로 골대를 때린 장면이 좀 아쉬웠다라고 이야기하지만 양민혁 선수와 에세가 둘 다 굉장히 좀 팀의 어떤 스파크를 튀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서 기본적으로 해외 팬들의 반응이 일관적으로 새로 들어온 친구들이 괜찮다. New lads looked good. 새로 들어온 친구들 괜찮네. We lost to a screamer. 진짜 비명을 지를 만한 골에 이제 져버렸지만 뭐 일단 뭐 어쩔 수 없지. 이런 반응들입니다. 에프에이컵은 사실은 뭐 이제 코벤트리 시티에겐 그렇게 중요한 경기는 아닌 것이죠. 램파드 감독도 기본적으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의 포커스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 보여주는 것뿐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경기 후 인터뷰에서 뭐 굉장히 좀 치열한 경기였다. 표면적으로 봤을 때는. 뭐 일단 축구적인 측면으로 봤을 때는 우리가 더 좋은 축구를 했다고 생각을 하고 개인적으로 경기력도 굉장히 좋았고 여덟 개의 어떤 체인지, 교체, 그리고 이제 새로운 친구들 굉장히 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러면서 이 새로 들어온 양민혁 선수나 에세 선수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That had to happen today because we need to see the new boys play. 우리가 새로운 친구들이 뛰어야 하는 걸 보기 때문에 약간의 어떤 조직력이 떨어지는 부분은 감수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이번에 많이 못 뛰었던 선수들도 대거 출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인 경기력이 좀 떨어질 수 있었다. 물론 경기는 이기고 싶었고 그리고 굉장한 지지를 받았고 에프에이컵에서 이제 뭐 떨어지지 않는 걸 바란 팬들도 많았지만 그리고 이제 그러지 못해서 좀 실망스럽기는 하지만 이제 우리의 포커스는 스무 개의 남아있는 리그 경기들에 있다. 그러니까 코벤트리 시티가 이번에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은 그동안 못 뛰었던 선수들에게 출전 시간을 좀 주고 그리고 양민혁 선수, 에세 같은 새로운 선수들에게 확실히 좀 팀에 녹아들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준 것이죠. 제가 양민혁 선수 보면서 느낀 점 중에 하나인데 평점과는 별개로 진짜 열심히 뛰었습니다. 진짜 이제 빠릿빠릿한 모습과 공격 가담, 수비 가담 진짜 열심히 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줬고 그게 이제 어떤 지표에서 드러나냐면은 수비 지표에서 리커버리가 일곱 개나 됩니다. 그러니까 이 본인이 맡은 이 측면에서의 역할을 얼마나 잘해줬는지, 특히 공수 양면으로 잘해줬는지를 볼 수 있는 대목인데 수비적으로는 리커버리를 진짜 많이 했고 그리고 이제 슈팅도 두 개를 보여줬는데 이게 이제 해외 외신들이 굉장히 주목한, 그러니까 코벤트리의 유일한 위협적인 장면은 양민혁 선수에게서 왔다라는 이야기를 할 정도였고, 그리고 이제 패스 능력도 나쁘지 않았습니다. 측면 쪽에서 이제 패스 전개를 해주면서 팔십팔 퍼센트의 패스 성공률을 보였고, 대부분 굉장히 이제 수직적인 어떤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백패스가 많은 건 여전히 좀 아쉽다고 이야기할 수 있지만 측면 쪽에서 들어가주는 그런 움직임들이 또 눈에 띄는 그런 경기였습니다. 여하튼 이 코벤트리가 최근에 그렇게 경기력이 좀, 어, 좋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은 최근 여덟 경기 중에 두 경기 이겼고 이번 경기까지 포함하면 아홉 경기에서 이제 두 경기를 이긴 상황인 것인데, 이게 이제 depth의 부족이다라는 이야기가 스카이스포츠에서 나왔었다라는 점을 이제 이야기 드렸죠. 근데 양민혁 선수가 이번에 들어오면서 뭐 공격적으로도 그렇고 뭐 수비적으로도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뭐 decent enough debut, 그러니까 데뷔 경기로는 뭐 나쁘지 않은 경기였다. 하지만 hopefully more to come, 더 많은 것들을 기대하고 있다라는 이야기가 외신에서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비비씨에서는 이 양민혁 선수가 왼쪽에서 파고 들어가지고 굉장히 좋은 슈팅을 보여줬다. 이게 이제 그 골키퍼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선방을 하게 하는, 선방을 쥐어짜낼 수밖에 없게 하는 양민혁 선수의 좋은 슈팅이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양민혁 선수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좋은 이야기들을 하고 있지만 어, 첫 열여덟 경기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코벤트리가 최근 여덟 경기에서는 승률이 거의 뭐 오십 퍼센트나 떨어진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리그 끝까지 과연 완주를 잘 할 수 있을까? 여기에 이제 양민혁 선수에 대한 기대감이 걸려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다가오는 경기들, 이 챔피언십에서의 경기는 레스터, 밀월, 노리치, 큐피알 그리고 옥스포드와의 경기가 이제 이월 칠일까지 다가오는 경기 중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네 경기, 이 다섯 경기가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뭐 코벤트리 시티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프로모션 가능성이 팔십팔 점 칠 퍼센트다. 어, 저는 이제 이게 양민혁 선수에게 굉장히 중요한 대목이라 생각하는데, 양민혁 선수가 여기에서 잘 활약을 해야 자신이 이피엘에서 뛸 만한 선수다라는 걸 입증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이제 포츠머스 같은 경우에는 뭐가 좀 아쉬웠냐라고 하면은, 이제 양민혁 선수가 기존에 뛰던 포츠머스는 강등권에 있는 팀이기 때문에 공격적인 운영이 불가능했고, 양민혁 선수가 조금 더 공격적인 역할을 잘해준다라고 판단한 포츠머스 같은 경우에는 양민혁 선수를 잘 활용을 안 했어요. 그러면서 이제 출전 시간이 굉장히 적은 상황이었는데, 오히려 본인의 역할에게 맞는, 그러니까 일 위 팀에서 좀 더 공격적으로 상대를 공략하는 그런 부분에서 양민혁 선수의 적극성이 좀 빛을 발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양민혁 선수가 좋은 팀에 갔다라는 생각이 들고, 프랭크 램파드 감독도 지속적으로 양민혁 선수를 칭찬하고 있거든요. 외신도 양민혁 선수를 좀 더 주의 집중하기 시작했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볼 때 양민혁 선수의 어떤 성장에 있어서, 어, 이 램파드 감독과의 만남, 그리고 이제 코벤트리 시티라는 팀이랑 만나게 된 이 부분은 굉장히 본인에게 호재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양민혁 선수의 활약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굉장히 궁금한데, 이게 관련된 소식들 앞으로 전달될 때마다 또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전달드리고 또 경기 리뷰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 그래도 어떤 팀의 축구를 볼지 요즘에 좀 고민 중이었는데 양민혁 선수가 선발 출전 많이 해준다면은 또 축구 팬들에게는 가뭄의 단비 같은 그런 소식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양민혁 선수 화이팅! 외치면서 오늘의 영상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놀라운 논란 미스터 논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